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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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일칠학번 데이터 사이언스 트랙 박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융합학과 일칠학번 데이터 사이언스 트랙 정희재입니다.
두 분 다 작년 겨울에 미국에 갔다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프로그램으로 가게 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동계 해외 전공 연수라는 프로그램으로 미국 캘리포니아에 갔다 올 수가 있었어요.
동계 해외 전공 연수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제가 다녀온 프로그램은 삼 주 동안 미국에서 생활하면서 뭐 체험하고 경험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중심이 됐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씨이에스였는데요. 씨이에스는 이제 소비자 가전 전시회라고 일 년에 단 한 번 전 세계에서 열리는 대규모의, 어, 박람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곳에 가면은 이제 우리가 다 아는 글로벌 기업들도 있고 뭐 중소기업들도 있고 저는 학생들까지 갔어요. 우리나라 학생들도 거기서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참, 참 신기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규모는 코엑스의 한 몇십 배 된다고 <laughs> 보시면 되고요.
음,
정말 넓어서 이틀 동안 매일 걸어다녔는데도 다 못 봤어요.
음.
씨이에스를 가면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어떠한 기술이 전 세계에 퍼질 것인가, 이천십구 년도에 유망 기술 이런 거를 미리 보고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출시하는 막 롤러블 티비나 막 이런 거 다 보고 왔거든요.
아, 그런 게 있구나.
네.
몰랐어, 몰랐어.
<laughs> 엘지 롤러블 티비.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런 거 보고 왔고요. 네, 두 번째로는 유씨에스디라고 University of California, 하여튼 유씨에스디라고 샌디에고, 샌디에고 주립대학이 있어요.
네.
네, 그곳에 가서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요. 실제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참관도 할 수 있었고, 랩 탐방을 하면서, 어, 그곳, 그곳에 있는 학생들은 어떤 한 환경에서 연구를 진행하는지, 대학원생들은 어떻게 하는지, 또 저희가 직접 로봇도 만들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해서 뭐 센서 달아서 로봇도 한번 만들어보고 이런 것들을 배웠던 것 같고요.
음,
미국에 갔으니까 영어를 좀 배워봐야겠죠. 그래서 그곳에 있는 현지 원어민 선생님께 영어를 직접 배웠어요.
저, 저. 음,
그런데 저희가 많은 원어민 선생님들을 만났지만 다들 책 펴놓고 수업을 하잖아요, 보통은.
맞아요.
근데 이제 정말로 책 없이 프린트가 주시는데 거기에 Place to visit 이라고 써있어요. 어디를 놀러 가면 좋은가. 그럼 이제 샌디에고의 관광 명소들을 이렇게 하나씩 설명해 주시면서 네, 이런 데 가봐라 추천도 직접 해주시고 맛집 추천해 주시고, 그다음에 뭐 토론거리 하나 가져와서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데 전혀 부담이 없어요.
음. 아, 재밌겠다.
선생님이 정말 너무 잘 들어주시고 이런, 이런 활동을 네, 했던 것 같, 같습니다.
음, 노래.
그럼 희재님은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 갔다 오셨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갔다 온 거의 정식 명칭은 PeopleSpace 해외 교육 및 인턴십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전공 연수는 아니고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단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일부였고요.
총 두 달간 미국에서 지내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거냐면 가천대가 중심으로 총 여덟 개 대학교에서 사십삼 명의 학생들이 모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컴퓨터 쪽을 전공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PeopleSpace라고 하는 회사 아닌 회사 이 오픈 공간에서 다 같이 이제 프로젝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인턴십인데 한국에서 생-, 인턴십 생각하면 약간 회사에 가서 업무를 딱 주어진 시간에 막 이런 일을 하고 막 이런 거가 있는데 진짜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하자면 제가 갔을 때는 총 네 가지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웹 이알피라고 기업에서 만드는 웹을 만드는 게 있었고, 쓰리디 프린팅을 뭐 직접 만들어서 뭐 판매까지 하는 이런 걸 하는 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아예 자유주제로 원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도 있었-, 있었고요. 제가 있었던 데는 이제 마케팅 에이아이라는 프로젝트였는데 실제 마케터들이 제품에 대해 분석을 할 수 있도록 엔엘피 모델을 만들어가지고 그 리뷰를 분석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시각화하는 웹을 만들어주는 그런 거? 네. 그리고 약간 그런 프로젝트인데 이게 중요한 게 인턴십 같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약간 팀플하는 기분이에요.
어.
그냥 모여서 하고, 그래서 아, 다음 주까지 뭐 공부해오자 이러고 다시 모여서 또 하고, 나머지 시간은 또 놀고 그런 형태의 인턴이었고요. 교육 같은 경우는 제가 멘토 받았던 분은 그때 아마존에 이제 새로 붙으신 분이셨는데 그분이 이제 약간 data science training이라고 R을 이용해서 회귀분석 모델도 배우고 회귀분석 방법도 배우고 그리고 그런 거에 기초가 되는 뭐 수학적인 지식도 이렇게 훅훅 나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직접 데이터 하나를 골라서 팀을 짜가지고 여러 회귀분석 모델들로 분석하는 그런 거를 했었어요. 전체적으로 팀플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프로그램을 신청하신 특별한 이유나 혹은 뭐 기대하시던 점이 있으셨나요?
어, 저는 해외도 해외인데 해외 인턴십이라고 해서 인턴십이라는 게 되게 매력이 느껴져서 지원을 했었어요.
저는 학교 측에서 지원을 많이 해줘가지고 삼 주 동안 미국에 있는데 개인 부담금이 백삼십팔만 원밖에 안 돼가지고 그게 가장 매력적이었고요.
음.
또한 학점 인정도 해주고 가장 기대했던 점은 씨이에스 관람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음.
두 분 다 처음으로 미국에 갔다 오신 건가요?
네, 저는 미국도 처음인데 아예 영어권 나라 자체를 처음 갔다 왔어요.
저는 이 학년 여름방학 때? 그때도 소프트웨어 중심 사업단 통해가지고 실리콘밸리 해외 탐방을 갔다 왔었는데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그러면은 미국의 첫인상은 어떠셨는지.
첫, 첫인상.
첫인상.
네.
아, 그죠?
<laughs>
<laughs> 아, 정말 미국의 하늘이 너무 파랗고요. 미세먼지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진짜, 진짜.
제가 거의 주로 있었던 곳이 샌디에고라는 도시인데 거기가 휴양 도시예요.
음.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 아, 자기가 은퇴하면은 꼭 살고 싶은 도시 막 이렇게 뽑히는 도시거든요.
음.
그만큼 사람들이 정말 여유도 많고 이제 길거리 한적하고 자연환경 이쁘고 바다 있고 근데 거기는 진짜 사람만 해요.
음, 맞아요. 맞아. 음.
걔가 사람만 하는 거예요.
맞아. 진짜 커.
진짜 이만한 애들을 데리고 다니시는데 진짜 한 두 분 중에 한 분은 그렇게 길을 데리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고 또, 아, 땅덩이가 넓다는 것을 정말 실감할 수 있었던 게 마트 주차장이 에버랜드 주차장만 한 거예요.
음. 음. 맞-
마트 주차장만 한없이 걸었던 그 기억이 나가지고 아 진짜 미국 땅덩이가 넓긴 넓구나.
음.
그리고 집들도 다 일 층, 이 층, 해봤자 이 층? 이렇게 이 정도였던 것 같고 건널목이 아닌 데서 이제 건너려고 건너려고도 아니다. 횡단보도 아닌 데서 서 있으면은 자동차가 멈춰요.
그냥 서 있으면, 그냥 서 있으면. 맞아요.
건너는 줄 알고. 네, 그쵸.
무조건, 무조건 보행자 우선.
맞아요. 그래서 횡단보도 아닌 데서도 멈춰주세요. 나중에 아 아니라고 하거나 길 안쪽으로 가서 걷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 있었어요.
그게 거기서 버릇 들면 한국 오면 치여요. 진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걷다 치인다.
보통 어떻게 하루를 보내셨나요? 주중에는 공부도 하시고 코딩도 하셨을 텐데 주말에는 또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저는 총 삼 주 동안 있었는데요. 어, 첫 주에는 라스베가스에서 관광도 하고 거기서 씨이에스가 열렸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서 이틀 동안은 씨이에스 관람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 주에는 샌디에고라는 도시에 있었는데 유씨에스디라고 이제 그 대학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수업도 듣고 공부도 하고 로봇도 만들어보고 랩 탐방도 하고 하면서 지냈고요. 그리고 어, 유씨에스디에서는 수업이 항상 세 시에 끝났어요.
음.
그래가지고 뒤에 일과 시간이 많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뭐 관광지나 이런 데 여행도 가고 주말에는 어, 좀 길게 여행도 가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저는 두 달을 있었는데 앞에 한 달은 출근 플러스 교육이라서 화수목 출근밖에 안 해가지고 앞에 한 달은 화수목 한 시에서 다섯 시 출근을 하고 여섯 시에서 여덟 시 교육을 받고 나머지는 다 자유이고요. 뒤에 한 달도 열 시에서 다섯 시 출근이었고 교육이 없었어요. 그래서 비교적으로 두 달 동안 다 되게 자유로워가지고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미국에서 지내는 동안 이 장소 혹은 이 순간만큼은 기억에 남는다, 뭐 그런 곳이 있으신가요?
음. 저는 되게 주관적인데 아벨리아랑 알톤이라고 <laughs> 많은 대학교 학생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일명 광운경희 가천팟이라고 광운대, 경희대, 가천대 이렇게 한 열세 명 정도의 인원이 놀러다니는 그 팟이었어요.
<laughs> 음흠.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살았던 두 집인데 제가 살았던 집이 알톤이고 그쪽이 살았던 집이 아벨리아인데 저희가 맨날 어, 집 이름이에요.
음. 아. 집 이름이에요? 아.
근데 저희가 맨날 어디 막 여행을 안 가면 집에서 파티하고 막 음식 해먹고 놀고 술 마시고 막 이러니까 진짜 미국 이번 여행에서 남은 게 진짜 아벨리아, 알톤 이거밖에 없어요.
음.
<laughs> 객관적으로 넘어오자면 저는 첫 미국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있었던 어바인 주변으로는 대부분 가봤었어요.
음.
왜냐면 뭐 가볼 데라 해봤자 뭐 엘에이 약간 이런 거.
음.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굳이 기억에 남는 걸 고르자면 식스플래그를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장난 없어요. 이게 뭐냐면 롤러코스터만 죄다 때려 박아놓은 놀이공원이에요. 가면 한 열 몇 대가 롤러코스터고 그것도 막 세계에서 제일 높은 롤러코스터도 있고 제일 빠른 것도 있고 제일 긴 것도 있고 다 타봤죠.
와. 다 타봤어요? 와.
진짜 개꿀잼. 그 스릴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돌아오면 한국 놀이공원 가면 진짜 재미없고 이제 그래서 만약에 놀이공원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식스플래그는 꼭 한번 정말 네.
저는 저희 학교 근처에 블랙스 비치라는 해변이 있었어요. 근데 얼마 안 멀었어요. 한 차로, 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 그래가지고 같이 다니는 사람들끼리 전동 킥보드를 빌렸어요. 근데 타고 가는데 이제 거리가 한적하고 진짜 사람도 없고 이런 거리를 이제 킥보드를 타고 날씨 좋은 데서 이렇게 다 그 가는 그 길이 아직도 정말 기억에 남고 정말 이런 맛에 사는구나 이런 걸 느끼게 해줄 정도로 정말, 어, 행복했던 기억이었고 또 킥보드 타고 갔을 때 펼쳐지는 그 아름다운 바다와 절벽들에 반하고 왔습니다.
어, 맞아. 맞아요. 약간 관광공사 같은데?
그게
<laughs> 너 홍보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laughs> 그만큼 좋다.
그만큼 이쁘고.
음, 맞아요. 괜히 미국인들이 은퇴하고 가고 싶은 도시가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샌디에고 이쁘죠.
너무 좋습니다. 다들 꼭 가보세요. 네, 샌디에고.
저희가 채영님이랑 희재님한테서 미국에서 찍으셨던 영상이나 사진을 받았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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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사진부터 말씀해 주시면 돼요.
피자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미국 갈 때 직항을 못 탔어요. 그래서 <laughs>
아, 불쌍, 불쌍.
중국을 경유해서 갔는데 그때 한 세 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점심을 때우느라 먹었던 피자입니다.
아,
두 번째 사진은 샌디에고에서 머물렀던 숙소의 조식인데요. 와플 이렇게 직접 반죽 구워가지고 제가 만든 거고요. 옆에는 떡갈비도 있고 스크램블 에그도 있고요. 소세지도 있고 베이컨도 있고 요플레도 있고 커피도 있고 많이 있었어요.
좋겠다. 진짜 좋겠다.
근데 그날은 저렇게 먹었네요.
저희는, 저희는 다 만들어 먹어야 됐어.
어. 아, 세 번째 사진은 놀러 갔을 때 라호야 비치라는 곳에서 젤라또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가서 먹었는데 인스타 감성 아닌가요, 살짝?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이러고 찍었던 맛이 있었는데 맛은 그냥 그랬어요.
<laughs> 음.
<laughs> 마지막은 아, 맥도날드인데 우리나라에도 많긴 하잖아요. 제가 거기서 이게 먹은 햄버거 한 여섯 번째였을 거예요. 미국 맥도날드 얼마나 다른지 가보자 해가지고 밤 열한 시에 가가지고 먹었던 건데 시그니처 버거를 처음 먹었어요. 맛은 맛있었고 맥도날드가 신기했던 게 저녁인데 맥모닝을 파는 거예요. 그게 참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네요. 먹을 거 얘기만 나 신나는 것 같아.
음. 이게 저희 집 앞 길인데요. 미국이구나를 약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엥? 아, 저희 우리 학교 언니시고요. <laughs> 저희 학교 선배님이시고 같이 산 언니들이고요. 숙소를 잘 잡아가지고 저희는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서 살았어요. 회사랑. 네. 그래서 맨날 저렇게 저 거리를 걸어서 다녔습니다. 어, 얘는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 자체에서 저게 애나하임에서 열린 Pacific Design and Manufacturing Conference?
음.
막 그런 거였는데 거기를 다 같이 그냥 갔어요. 자동 공정화된 기술이나 뭐 바이오 테크놀로지? 약간 이런 쪽의 전시회였던 것 같은데 약간 미국 컨퍼런스 느낌을 약간 제가 씨이에스를 안 가가지고 여기서 느꼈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아, 저희 이 탁구는요. 제가 씨이에스 가서 봤던 건데요. 이게 일본 기업이었던 걸 기억을 해요. 탁구를 로봇이랑 사람이랑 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기해서 찍어봤는데 나중에 저 모니터에 보면은 로봇을 어떻게 표시하고 공을 어떻게 표시해서 이걸 치는 그 원리 같은 것도 설명을 해주거든요.
음.
제 씨이에스 첫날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 하나였어요. 음.
이게 제가 있었던 피플스페이스라는 회사의 내부인데 일반적인 회사가 아니고 open co-working space라서 스타트업 비즈니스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와 있어요.
음.
그리고 나머지 저렇게 빈 책상 있는 공간은 쓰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냥 와서 쓰는?
음.
저희는 그때 저희가 저기 두 달 있었기 때문에 두 달 동안 저 공간을 그냥 썼던 것 뿐입니다. 네. 어, 저 발표는 저희가 딱히 프젝을 막 엄청 빡세게 한 건 아닌데 무조건 매주 수요일 일정 시간이 되면 중간 발표를 했어야 됐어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약간 발표 담당이었어가지고 발표하는 것 중에 일부인데 재밌었던 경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한국인들 다 모여있는데 그 앞에서 영어로 굳이 발표를 하고 막 그래가지고 저 아니요.
영어로 발표를 잘하시나 봐요. <laughs>
제가 이걸 못해가지고 이거라도. 이거 미나가 왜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뭐냐면요, 저희가 엘에이에 놀러 갔는데 그때 같이 지내는 오빠들이 스테이플스에서 농구가 뭐 유명한 게 열린다고?
음.
이래가지고 네, 거기 같이 그 앞에까지만 갔다가 저희는 저러고 이제 엘에이를 놀다 왔고 오빠들은 농구를 보고 왔고 그랬습니다.
음. 어, 저희 주, 저희 팀 중에서도 이거 보러 갔다 온 사람이 있었어요.
스테이플스에까지요?
엘에이 갔다 왔어요.
아, 진짜 대박. 근데 진짜 엄청 재밌대요. 엄청 크고.
만족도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니까 그니까. 약간 뭔가 안 가서 아쉬운?
음. <laughs>
아쉬워 아쉬워.
아, 이거는 저희가 샌디에고 있다가 그 굳이 그랜드 캐니언을 가겠다 해가지고 라스베가스로 비행기를 타고 갔어요. 이제 그 밤에 야경인데 호텔 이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호텔 앞에 거기 라스베가스가 호텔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제 호텔이 정말 유럽의 뭐 베니스나 이런 것을 따라해놓은 것도 있고 여기 보면 에펠탑도 보이고 하는데 엄청나게 이쁘게 지어놓은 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명물이라고 하는 어떤 호텔 앞에 있는 <laughs> 네, 분수쇼입니다.
저, 저. 음. 어떤 호텔?
네, 근데 진짜 이뻤어요.
음.
전 세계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봐야 할 여행지 일 위 그랜드 캐니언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갔는데 우여곡절이 참 많았어요. 왜냐면 저희가 돈을 아끼겠다고 한인 여행사를 안 쓰고 현지에 있는 미국 여행사를 썼는데 가이드가 진짜 몇 시까지 모이라고 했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쵸. 아유.
어디, 어디로 오라는지를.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외국인들이랑 같이 헤매면서 했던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그런 거는 좀 안 좋은 추억이지만 그랜드 캐니언의 모습은 정말로 이 동영상에도 안 담겨요. 정말 멍하니 막 한 몇 분간 그냥 바라보고 올 수 있을 정도. 정말 멋있었습니다. 근데 짧게 가가지고 그랜드 캐니언도 포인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이 못 봐가지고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만족스러웠어요.
음. 그래도, 그래도 갔으니까. 저 못 갔어요.
언제, 언제 가보겠어요 또 이런데.
하, 언젠가. <laughs> 아.
<laughs> 그쵸?
또 이 해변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바다인데요.
어, 네. 어, 저 어디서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거기 아니에요?
아나요?
샌디에고?
어, 샌디에고에 있는 블레이크스 비치라는 곳입니다.
아, 모르겠어.
<laughs> 제가 유씨에스디에서 수업을 들었었는데 거기서 차 타고 오 분? 십 분? 이 정도만 갈 수 있는 거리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동 킥보드를 빌려가지고 그걸 타고 여기까지 갔어요.
어, 좋다. 음.
암벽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암벽 같은 거 살짝 그랜드 캐니언 느낌 나고 딱 절벽, 절벽 딱 떨어졌는데 밑에 바다 쫙 있고 이렇게 해안가가 이렇게 일자로 다 보이고 저쪽 거 다 보이고 이제 다 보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바다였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하늘이 진짜 맑아요.
진짜.
그때 한국은 안 좋았거든요. 마스크 쓰고 다니고 막 그랬는데 저희는 청정구역에 살다 왔어요.
찌들어 있었죠. 미세먼지에. 그쵸. 아, 그치.
<laughs>
<laughs> 두 달만. 아, 삼 주만.
삼 주만, 어, 삼 주만.
<laughs>
아, 여기는 샌디에고에 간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꼭 들린다는 라호야 비치라는 곳인데요.
그쵸.
딱 정말 휴양지 같지 않나요? 정말 동영상에서 보는 듯이 정말로 평화롭고 정말 사람들이 막 이만한 개 끌고 다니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젤라또 여기서 먹었어요.
음.
아, 정말 여유로운 분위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동영상이에요.
음.
네.
이번 겨울에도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을 텐데 이 동계 해외 전공 연수 프로그램을 우리 소융인들에게, 뭐 특히나 저학년들에게 뭐 추천하시는지. 네.
음. 아, 그럼요. 정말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아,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생각보다 많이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처럼 알찬 프로그램이 없어요.
음.
그래서 삼 주 동안의 기간 동안에 뭔가를 이렇게 막 배워온다는 것을 기대하기 좀 힘들어요.
그쵸.
하지만 특히 소융이라면은 뭐 미국에 있는 그런 곳들을 가보는 것이 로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눈도 트이고 귀도 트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이런 것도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저학년들에게 추천하시냐고 여쭤보셨는데 사실 저학년은 잘 안 뽑으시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렇지만 이제 저학년 분들도 언젠가 고학년이 되실 테니까 그때가 되면은 꼭 신청하셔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쵸, 그쵸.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다른 트랙도 다른 트랙이지만 데이터 사이언스 트랙이라면 갔다 오는 게 정말 좋지 않나 싶어요.
음.
왜냐면 교육이 이루어지는데 한 달 동안 그 교육이 매년 같은 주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갔다 왔을 때는 데이터 사이언스 트레이닝이었거든요. 그게 내용이 이 학년 이 학기에 저희 응용 통계학 듣잖아요.
그리고 어.
근데 그 내용을 기반으로 R을 써서 지금 삼 학년 일 학기에 들어야 되는 데이터 마이닝 수업의 내용을 커버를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미리 약간 경험해볼 수도 있고 좀 더 다양하게 발넓게 배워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데사라면 정말 저는 추천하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두 달 가니까 미국에서 일하는 비자를 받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관광 비자로 갔는데 그렇게 되니까 학교에서 먼저 돈을 주세요. 하루당 얼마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먼저 먼저 돈을 주시는데 그걸로 이제 먹고 살고 하는 건데 제가 적게 쓴 편이긴 한데 저는 그 금액 밖으로 백만 원도 안 쓴 것 같아요. 두 달 동안. 그러니까 진짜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죠. 인턴도 이력서 줄 한 줄이고. 그리고 말했다시피 약간 고학년 위주를 뽑는다고 저도 면접 때 그렇게 들었는데 실상 제가 갔을 때 세 명이 갔는데 그중에 두 명이 이 학년이었어요. 한 명이 삼 학년이고. 그래서 이게 약간 인턴이기도 한데 교육이 포함된 인턴이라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네, 그냥 주저 말고 신청해보시고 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쵸.
<laughs>
네, 여기 꼭 신청하세요, 진짜. 꼭 신청하세요.
진짜 개꿀이에요. 가서 놀아요.
진짜. 안녕.
됐나?
<laughs>